안녕하세요. TV추억극장입니다. 오늘 이렇게 제 비디오 방에서 영상을 또 촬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좀 많이 지저분했는데 엄마 아빠가 치웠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좀 관리가 됐고, 자, 여기는 어린이 영화들, 그동안 제가 모았던, 지금도 모으고 있는 어린이 영화들, 저 밑에까지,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습니다. 앞뒤 이렇게 보시면, 네, 뒤에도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앞뒤로 돼 있고, 여기도 어린이 영화, 네, 밑에까지, 저 밑에까지 모으다 보니까 저는 한 이 정도면은 어린이 영화를 충분히 모으고 다 넣을 수 있겠지 생각을 해봤는데 막상 계속 놓다 보니까 자리가 모자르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여기 자리를 강시 영화로 이렇게 여기 3단을 다, 여기 3단을 다 강시 영화로 원래 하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모자라, 자리가. 여기까지 왔고, 강시 영화는 한 칸, 두 칸을 하고, 어딨냐? <laughs> 여기도 어린이 영화가 있네. 이쪽에도 어린이 영화가 있고, 아마 저 밑에, 여기 밑에 강시 영화가 섞여져 있을 거예요. 네, 저 밑에. 그러니까 어찌 모으다 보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강시 영화는 제가 이제 거의 99%, 거의 100% 가까이 다 모았기 때문에 강시 영화는 잘 안 사는데, 어린이 영화도 한 90% 가까이 모았어요. 네, 그래서 있는 것들만, 이제 제가 없는 것들만, 네, 구매를 하고 있는데 잘 안 보이죠? 어린이 영화도. 아, 진짜 많습니다. 네. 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드디어 스토어를 오픈을 했고, 제 유튜브에 보면은 30개가 이렇게 영성 미개봉 테이프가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근데 유튜브 쪽에서는 30개밖에 보이지가 않아요. 30개 넘어가면은 등록이 안 돼요. 유튜브 쪽에서는 볼 수가 없지만, 이제 저랑 TV추억극장이랑 연결된 스토어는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럴 거예요. 왜 이렇게 영성 테이프가 비싸게 올려놓냐 그런 생각을 하실 건데, 일단 제가 비싸게 이렇게 올려놓은 이유가 뭐냐면, 일단은 미개봉입니다. 미개봉. 안 뜯은 거. 안 뜯은 거고, 그리고 지금 저도 비디오 수집을 한 지 한 6, 7년 됐는데, 영성 테이프가 가장 예전부터 비디오 대여점 했을 때 영성 테이프가 가장 비쌌고, 그리고 가장 레어급이 많았어요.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국내에서 이제 개봉은 안 하고 바로 비디오 테이프로 나온 것 중에서 희귀작들이 많았어요. 네. 그래서 아마 미개봉이 아니면 뭐 그렇게 크게 비쌀 이유는 없는데, 제가 이제 미개봉 때문에 좀 비싸게 팔고 있는데, 제가 여기 보시면 두 개씩 돼 있죠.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이 두 개를 다 파는 게 아니라 두 개에서 한 개만 팔 거예요. 나머지 하나는 제가 가지고 소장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 이제 유튜브 스토어나 그리고 저랑 스토어가 연결된 곳에서 한 편씩 올려놓은 거는 그게 마지막 비디오 테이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부터 다 두 개씩 돼 있어요. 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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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그것도 분류를 한 겁니다. 그리고 여기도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네, 이렇게 두 개짜리만 판매를 하고, 하나만 판매를 하고, 하나는 제가 소장을 할 생각입니다. 네, 그렇게 할 생각이라서 좀 값어치도 있고 좀 귀하다 보니까 최고가 아마 40만원부터 최하가 5만원까지 그렇게 아마 책정이 돼서 이제 레어급 확인을 해서 업데이트를 계속 계속 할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제 유튜브 스토어에서는 30개밖에 볼 수 없지만 저랑 연결된 스토어에서는 계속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할 거니까 계속 좀 관심 좀 가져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또 어떤 분들은 그럴 거예요. 아, 왜 영성 테이프만 올리냐, 왜 저 많은 수많은 테이프들은 판매를 안 하냐, 저한테 그렇게 생각하시고 질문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일단 영성 테이프 미개봉은 뜯지도 않았고 완전 새 거예요. 새 거. 화질 최고예요. 최고. 100% A급. 근데 여기 뜯어져 있는 테이프는 어떤 거는 나오고 어떤 거는 또 안 나오고 또 중간에 뭐 안 좋은 현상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예를 들어서 뭐 아인슈타인 주세요 했는데 예 알겠습니다. 이게 만약에 10,000원이다. 그러면 10,000원, 20,000원 해서 파는 게 아니라 저는 여러분들 찾고 있는 거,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 하는 거를 다 틀어보고 화질 체크를 해서 팔 생각입니다. 나중에 장사를 하게 되면. 그래서 제가 판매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쪽에는. 뭐 그냥 대충 뭐 비디오 제가 판매하는 거 뭐 가격이나 이런 거 다 알고 있으니까 그냥 무조건 팔아버리면 돼요. 근데 정말 비디오 테이프를 좋아하시고 수집하신 분들은 어렵게 구한 비디오 테이프, 내가 찾는 비디오 테이프를 딱 틀었는데 이거 안 나와버리면 머리 돌아버리거든요. 저도 비디오 수집하면서 안 나온 걸 너무 많이 봤어요. 그럴 때다 한심도 쉬어보고 또 안 나올 때마다 뭐 또 비디오 클리너 넣어서 체크도 해보고 여러 가지 방법을 다 했는데 갑자기 나와. 그러다가 또 안 나와. 또 나와. 쭉 가다가 끝부분에 또 안 나와. 이럴 때 정말 미치거든요. 우리는 이 옛날의 추억의 영화를 보기 위해서 산 거지 이 비디오 테이프 케이스, 비디오 알맹이를 사는 게 아니거든요. 이 비디오 테이프에 있는 영상을 보고 싶어서 사는 거지, 구매를 하는 거지. 우리의 90년대의 그 추억을 생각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확신하진 않지만 올해 잘하면 네, 비디오 가게 오픈도 하고 이제 장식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요즘에 경기도 많이 안 좋고 지금 상황이 상황인 것만큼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벌써 장사한다는 얘기만 한 3, 4년, 4, 5년 된 것 같아요. 계속 밀리고 밀리고 밀리다가 올해는 어떻게 좀 해보려고 고민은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하게 된다면 실시간 방송도 할 거고 이렇게 찍어서 영상도 올릴 생각이니까요. 네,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젠가는 여기 있는 것도 여러분 찾으시면 제가 틀어보고 확인하고 화질은 어떻고 어떤 부분이 안 좋은 것도 다 설명을 해서 이렇게 비싸게 팔지 않을 겁니다. 이쪽 영화들은.
원래 가격으로 판매를 할 생각입니다. 영성 거만 지금 제가 화질 체크 필요가 없잖아요. 다 미개봉인데 그냥 올리면 되니까 이것만 좀 비싸게 받고, 나머지 테이프 같은 경우는 제가 다 확인을 해서 나중에 팔 수 있는 것도 있고 팔 수 없는 것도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좀 많이 놀러 오시면 이렇게 좀 구경하게끔 멋지게 좀 꾸밀 것도 계획적이 있고요. 그러니까 좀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고요. 여기만 또 비디오 있는 게 아니라 이쪽에도 비디오가 저 안까지 쭉 비디오가 있기 때문에 이거 다 정리를 해야 돼요. 네. 여기서 또 안 나오는 게 또 얼마나 많겠어요. 나오는 것도 있겠지만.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아, 너무 비싸게 파는 거 아니야? 너무 고가에 파는 거 아니야? 그러는데 영성 테이프 제가 미개봉이기 때문에 비싸게 판다는 거, 그리고 저도 이제 레어급, 중급, 그 다음에 뭐 하급, 더 하급 이런 걸 다 저도 이제 여러 가지 인터넷이나 여러 가지 사이트 확인해서 좀 그 비싼 가격에 올리고 있으니까 정말 꼭 사고 싶은 분들만 저의 그 실시간 계좌이체로 구입을 하시면 아마 자연스럽게 제가 이렇게 뭐 연결이 돼서 이제 배송을 해서 그렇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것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이기적으로 이렇게 영성 테이프만 파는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찍는 거고요. 저 비디오 여기 있는 비디오들은 화질 체크 된 것들만 판매를 하는 겁니다. 나중에 화질 체크 안 된 것들도 팔 수는 있는데 원하시면 팔 수는 있지만 화질 체크 된 것들 위주로만 판매를 할 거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팔 수 있는 것도 있고 팔 수 없는 것도 있습니다. 네, 그걸 좀 꼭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아마 강시 영화하고 어린이 영화는 거의 안 팔 확률이 한 90%. 근데 뭐 강시 영화 같은 경우는 좀 겹치는 게 많이 있어가지고 뭐 한두 개 정도는 팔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네, 어쨌든 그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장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오픈도 하고 여러분들이 그냥 놀러도 오고 또 차도 마시면서 얘기도 하고 그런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저의 유튜브에 올라와져 있는 30개 비디오 테이프, 그리고 스토어하고 연결되어 있는 비디오 테이프 팔고 있는 사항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주 영상을 업데이트를 할 수는 없지만 저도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갈 데가 없어요. <laughs> 더 이상 갈 데가 없어가지고 딱히 뭐 갈 곳도 없고 해가지고 고민이 많은데, 올해 겨울에 한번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풍물시장을 한번 가보려고요. 비디오 테이프뿐만 아니라 뭐 여러가지 그쪽에 돌아다니면서 한번 가볼 생각인데 한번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10분 이상 긴 영상이었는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멤버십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도 많이 해주시고, 앞으로 이제 어떻게 변화가 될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더 나아지고 좋아지고 하는 TV추억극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TV추억극장이었고요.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